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옥가든 우리 고객님.
만옥가든입니다.
네.
네, 이번엔 저, 저, 어, 코튼, 코튼 면입니다. 면, 네, 반오픈, 반오픈 스케치 원피스 되겠습니다.
음, 네.
안에 본딩 뭐, 저 충전재가 들어가서, 네, 따뜻한 거면 겨울 겁니다.
해놓고요.
네, 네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네,
얘가 뭐 삼월달까지 입어도 돼요.
그렇습니다.
삼월달, 삼월달까지 충분하게.
네네, 네. 삼월, 사월 초까지도 다 있습니다.
아우, 아우, 나는 저기 뭐야, 식목일날, 오, 오월달도 조금, 아우, 사월달은 꽃샘추위, 아우, 꽃샘추위 너무 무서워요.
네, 네. 아니, 식목일 날 눈 오는 날이 얼마나 많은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게 자체가.
네, 네네, 네, 네,
이 카라 너무 이쁘지 않나요? 앙증 맞으면서 완전히 반오픈이면서 쭉 내려오다 보면요.
네,
이 저기 다리 쪽에 무릎에 조금 올라 올라와갖고 여기를 절개를 해서 살인을 입혔어요.
네네, 네, 네, 네네,
그게 아물 쪽에 있는 데는 요 밑단까지 절개를 하면서 여기 이쪽에는 이제 약간 포켓이 있으면서 이 자체를 모양이 뒤에까지 똑같은 디자인을 똑같이 했어요.
그렇습니다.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 대신 이제 앞에는 편하게 입게끔 이렇게 단작을 하면서 카라가 이렇게 남방 카라이면서도 또 소매는요 상당히 약간 약간 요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쫓빗한 게 아니라 일자가 아니라 약간 퍼, 예, 요 소매가 나는 너무 좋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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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네, 네네. 퍼프 소매죠. 약간 퍼프 소매. 네네, 네,
요런 소매가 진짜 조금 있어 보인다고 하나? 이런 소매가 상당히 이쁘죠.
네, 네네, 네, 네네, 네.
요게 자체가 진짜 너무, 야, 너무 세련되죠.
반, 반 오픈 스케치 원피스 브라운 칼라이고요.
어, 예, 예. 네. 음,
어, 뭐 어디서도 만나볼 수 없는 디자인입니다. 어디 가도 없습니다. 네, 이거 저희가 이제, 예, 겨울 상품은 더 이상 생산을 하지 않는다 그래서, 예, 최소 수량 남은 거를 초특가에, 초초특가에 그냥 뭐 이렇게 되고 있는 거죠.
음, 음. 네.
초특가에 이거 육만 구천 원 드립니다. 어디 뭐, 뭐, 예, 이걸 구매, 저, 어, 구매를 하셔가지고 받으시게 되면은 나한테 맞춤이시고, 사이즈가 물론 맞아야 되겠죠.
어.
나한테 맞춤이시고, 어, 아주 뭐 어디 명품 이상 가는, 명품도 두 점밖에 없는 명품은 없습니다.
그렇죠? 어, 음, 음, 음.
어, 어디 가셔도 다.
네. 뒤를 보잖아요.
네네,
뒤에 보면 이렇게 절개를 해서 이렇게 모양을 살짝 이런 모양을 상당히 힘들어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모양 내기가요.
네네, 네.
진짜. 응.
이제 저희가 이제 사이즈를 아주 큰 사이즈를 하는 이제 업체는 아니어서 사이즈가 뭐 팔팔구구가 입는 뭐 그런 사이즈는 잘 없거든요.
음.
근데 대략 요거 사이즈를 한번 재봐 드릴까요?
네, 길이하고 한번 재줘보세요.
어느 정도 되는지요? 네네네.
네,
근데 기장이, 예, 기장이 한 뭐 백십육 정도, 백십육 정도 되고요. 어, 가슴 반품이, 가슴 반품이, 에, 오십 한 삼 정도 정도 나오네요. 그러니까 뭐, 에, 육육칠칠 뭐 훌륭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죠.
음, 진짜 훌륭하다.
음, 음.
예, 그래서 기장이 아주 길거나 하진 않아요. 그래서 뭐 백십육이면 뭐, 에, 보통 신장이 글쎄요, 뭐, 어, 백육십, 백육십 한 일, 이까지는 충분히 있겠네요.
그래도
근데 뭐, 어, 여기 밑에 바지를 입었죠.
음.
어, 바지를.
아니, 요게 자라 바지요.
네. 네, 이렇게 수가 있는, 네, 이렇게, 네.
이왕이면 네, 이렇게 조금 요 바지도 이 원피스랑 똑같이 이 충전재가 들어갔거든요.
네. 네네네네.
약간 브라운 컬러고 저기 같은 면인데도 달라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 나는 술을 조금 해서 같이 이렇게 하면 더 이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입었는데 훨씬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입어도 아주 이쁘죠. 네네. 네.
이렇게 수가 나져갖고.
근데 속에 입은 바지는 육만 구천 원.
네, 네, 네,
예, 요 원피스도 초특가로 육만 구천 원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이 스케치, 반오픈 스케치 원피스. 요건 아주 뭐 구매하시면 아주 득템의 기회가 되실 겁니다. 뭐 디자인도 아주 그 희소성이 있고 한 그런 상품이니까 기회 놓치지 마시고, 어, 네.
네.
뭐 영상 보시면 바로 찜해 주시지 않으면 조개 사라집니다.
어, 이거 어, 수, 어, 수량 없어요.
수량 없습니다. 네.
수량 없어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이건 여기까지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음. 네, 안녕.
네. 반 오픈 스케치 원피스. 감사합니다.